요즘 사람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건 다릅니다. 검증된 반응과 꾸준한 판매로 고른 세 가지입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은근한 인기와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이에요. 이 위 제품입니다. 데이터가 뒷받침하는 인기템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이유 있는 일 위 선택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